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이사야서 33장입니다. 이사야서 33장은 앗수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앗수르에 대한 이야기를 왜 지금 하느냐 하면 이제 28장부터 31장까지요. 에브라임과 이스라엘, 그 유다 이제 28장 29장은 유다의 그 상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30장 31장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면서 애굽도 무너지는 나라가 되고 결국 앗수르도 하나님께서 처리할 거니까 앗수르가 공격해 오고 앗수르의 위협 앞에 떨지 마라. 그러면서 33장에 이제 앗수르가 무너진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왕이 일어나서 앗수르를 무너뜨릴 것이다. 우리 32장에 한 왕 했잖아요. 이 한 왕이 히스기야 왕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앗수르를 무너뜨릴 왕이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결국 무너지니까 너희들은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목이 33장은 이사야 33장은 앗수르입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너는 누구냐면 앗수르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33장은요, 앗수르냐 유다냐 이게 조금 헷갈리는데 이 내용을 잘 보시면 구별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는 거, 학대하는 게 앗수르가 학대를 하거든요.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이 화 있을진저 이 말씀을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제 이 마태복음에 많이 그렇게 기록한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23장에 보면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이 앗수르 보고도 화 있을진저, 내가 학대하기를 거치면, 네가 학대하기를 거치면 네 학대를 당할 것이며, 내가 학대하기를 왜 거치느냐? 힘이 없어지니까 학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도로 학대를 당하고 내가 속이기를 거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앗수르는 결국 학대당하고 속임을 받게 된다. 마귀가 우리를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탄의 역사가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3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이제 이 이야기를 듣고 이사야가 기도를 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이렇게 이 이사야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님을 앙망합니다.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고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요란한 소리는 하나님께서 일어나는 소리입니다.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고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그랬잖아요. 주께서 일어나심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이제 이사야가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주께서 일어나는 나심으로 말미암아 같은 이야기예요. 이제 시적인 표현은 이렇게 반복을 같은 말 반복 안 하니까 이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대 같이 사람이 너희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이제 그 황충 그 메뚜기가 뛰어오름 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이런 그 혹독한 이런 그 산헤립의 이제 공격에 이제 황충대 같이 노략물을 모을 것이다. 그게 이제 무슨 이야기인가 좀 이해하려면 히스기야가 기도했더니만 18만 5천 명이 하루아침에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황충대 같이 사람이 너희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막 모으게 됐어요. 메뚜기가 뛰어오른 같이 하루아침에 일어나고 18만 5천 명 다 죽어 있으니까 방패도 18만 5천 개, 뭐 예를 들면 한 개씩 가지고 있는 창도 활도 뭐 전부 다 이제 그것이 된 겁니다. 5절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 높은 곳에서 거하심이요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어나서 그들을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니까 융성하게 되고 풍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6절입니다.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보배다. 우리의 진짜 보배는요, 평안함이 네 시대의 평안함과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인데 누구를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내 보배다. 이렇게 지금 이사야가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라, 그들의 용사가 밖에서 부르짖으며, 그들의 용사가 누굽니까? 앗수르를 이야기합니다. 밖에서 부르짖으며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고가며, 평화의 사신들이요, 이제 그 부르짖으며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이제 그 히스기야에게 세 번이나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근데 나중에 히스기야가 뭐 성전 기물에 그 금도 뺏겨 가지고 주고 막 오만 짓을 다 해도 안 되니까 그 편지를 들고, 이 편지를 딱 들고요, 여호와의 전에 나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보시옵소서 하고 편지를 내미는데 그 평화의 사신들이 슬피 고간다는 의미가 이제 계속해서 이런 어려움이 있다. 앗수르 때문에 그 유대인들이 어려움을 당했다 이 말입니다. 대로가 황폐하여 행인이 끊어지며 대적이 조약을 파하고 성읍들을 멸시하며 사람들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앗수르가 무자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대가 이런 어려움을 당했다는 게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왜 그 지금 우리가 저걸 유다라고 보는가 하면 여기 보니까 뒤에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게 이제 앞에는 얼른 읽으면 잘 못 알아듣겠지만 이 레바논 레바논은 부끄러워하고 마르며 사론은 사막과 같고 사론은 광야가 사막과 같고 바산과 갈멜은 나뭇잎을 떨어뜨리는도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레바논, 사론, 바산, 갈멜 뭐 이런 지역을 보면 알 것 아닙니까? 어딘가 우리 지도를 보고 갈까요? 지도에 보면요, 바산이 여기입니다. 바산. 그 다음에 사론 평야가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유다를 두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바산, 사론, 또 갈멜, 레바논 이런 지역이 아주 황폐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 앗수르의 공격으로 이런 지역들이 아주 황폐하게 된다, 이런 의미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산, 사론, 갈멜, 레바논 요런 이제 지역에 아주 황폐가 이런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유대 지역이 당할, 이스라엘 지역이 당할 그런 아픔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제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제 일어나며, 여호와께서 일어나겠다는 겁니다. 내가 이제 나를 높이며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리라. 하나님이 스스로 일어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일어나서 이제 내가 나를 높이고 내가 이제 지극히 높아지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1절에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이 너희는 앗수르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앗수르 너희가 겨를 잉태하고 짚을 해산할 것이며 너희의 호흡은 불이 되어 너희를 삼킬 것이며, 이 앗수르가 이렇게 뭐 겨처럼 이렇게 망하겠다는 거예요. 뚝대기처럼, 쭉정이처럼, 그죠? 그리고 민족들은 불에 굽는 횃돌 같겠고 잘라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라. 하나님이 일어나니까 이들이 이렇게 황폐하게 되고 이렇게 되겠다는 겁니다. 너희는 먼데 있는 자들아, 이제 앗수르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보리라. 먼 나라 사람들도 보고 알고 너희 가까운 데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가까운 사람들 앗수르가 망하는 걸 가까이서 눈으로 보고 멀리 있는 사람은 소문을 들어라, 이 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멀리 이렇게 다 소문을 퍼뜨리겠다 하는 겁니다. 14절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원히 타는 것과 함께 하리요. 이렇게 탄식하는 겁니다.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는 것이죠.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유다에 미칠 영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면서 탄식하겠다는 거예요. 오직 공의를 행하는 자, 예? 오직 공의를 행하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를 행합니다. 정직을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임한 자, 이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됐지 않습니까? 우리 보고 높은 곳에 가게 돼. 견고한 바위가 그 요새가 되며, 그죠? 견고한 바위가 요새가 되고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양식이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물이 끊어지지 아니고 내 눈은 왕을 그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며 광활한 땅을 눈으로 보겠고, 이 눈이요 왕을 아름다운 가운데서 보게 되고 광활한 그런 눈으로 이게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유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두려워하면 계산이 어디 가고 없는 거예요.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없어졌다. 이게 유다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까 유다가 이렇게 됐다. 그래서 앗수르가 결국 망한다. 유다야, 너 애굽 의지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지금 크게 내포하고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앗수르 못 보, 이제는 앗수르 안 보리라. 강포한 백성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앗수르 나라에서 오니까 말을 못 알아듣거든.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그 자들이 이제 내가 다 처리하고 내가 다 무너뜨려 버리겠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예? 예루살렘을 이제 보게 될 것인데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시온성이 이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시온성이. 그래서 예루살렘의 약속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옮겨지지 아니하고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유다를 이렇게 붙잡아 줄 테니까 너희들 애굽이나 또 앗수르 두려워해가지고 벌벌 떨지 말고 나를 의지해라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1절입니다. 21절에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위험 중에 함께 계신답니다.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 대적들이요 위험 중에 함께 하시니까 아무리 큰 강이 있고 호수가 있어도 그렇잖아요. 앗수르의 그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 강, 그 강으로 큰 배를 띄우고 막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했는데 그런 통해가지 못하게 돼버리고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22절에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재판장이요, 우리에게 법을 주신 분이요, 또 뭐 우리의 왕이시요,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내 돛대 줄이 풀렸으니 돛대 밑을 든든히 하지 못하였고 돛을 달지 못하였느니라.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리니 저는 자도 그 재물을 취할 것이다. 야, 보세요. 돛대줄이 풀렸으니까 돛대 밑이 든든하지 못하고 돛을 달지 못하였다는 거예요. 앗수르가 때가 되면 많은 재물을 탈취하여 나누는데 저는 자도 힘없는 사람도 뭐 보세요. 앗수르가 망할 때 히스기야가 기도했는데 뭐 하루아침에 죽었으니까 저는 자도 쉽게 탈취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미리 예언하는 겁니다. 지금 예언을 하는 겁니다. 이사야가 24절 거주민은 내가 병들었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하면서 이제 이 그 결과가 좋습니다. 결과가 그래서 앗수르는 망하고 유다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죄함을 받게, 내 백성은 사죄함을 받고 참 부강하게 되겠다. 앗수르는 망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앗수르 두려워하지 말고 괜히 또 그 하나님 의지하고 살지 애굽을 내려가서 애굽 의지하지 말아라 하는 것들을 내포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33장 앗수르 이야기. 앗수르는 망합니다. 우리의 대적은 멸망합니다. 할렐루야.